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돈 벌어주는 마법 같은 주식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영원한 일 등 브랜드 코카콜라 케이오입니다. 첫째, 백사십 년 역사의 압도적인 브랜드 파워. 어떤 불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수요를 자랑합니다. 둘째, 육십 년 넘게 배당금을 꾸준히 늘려온 진정한 배당왕. 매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단순히 음료 회사가 아닙니다. 커피, 생수, 주스 등 다변화된 포트폴리오로 시장을 지배하고 있죠. 투자의 현인 워렌 버핏이 가장 사랑하는 종목 중 하나. 수십 년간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최근 주요 투자 기관들도 코카콜라의 안정적인 성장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경기 방어주로서의 매력과 장기 투자 가치를 높이 사고 있습니다. 역사와 전통, 그리고 미래 성장까지 겸비한 코카콜라. 지금 이 기회를 놓친다면 분명 후회하게 될 것. 더 자세한 정보는 댓글로 문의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대박 종목도 함께 찾아보세요.